예, 안녕하세요. 서정꾸지뽕농원 예, 박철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일 토요일 한 열 시 정도 됐는데 어, 상주에 계시는 여러분들이 어, 저희 농장 꾸지뽕농원을 찾아주셔서 체험하면서 어, 꾸지뽕을 딱 가지고 가라고 이렇게 연락을 해서 어, 아시는 지인분들이 몇 분, 한 일곱, 여덟 분 오셔서 지금 체험을 하면서 꾸지뽕을 따고 있는, 어, 따고 있습니다. 어, 일부는 구월 한 이십 일부터 제가, 어, 꾸지뽕을 계속 수확을 하다가 제가 그림 그리면서, 어, 강의를 주중에 계속 나가고 있어서, 어, 꾸지뽕을, 어, 일부는 지금 많이 수확을 못했습니다. 그래서 주말에 아는 지인분들을 통해서, 어, 체험도 하고, 어, 따가지고 가실 만큼, 어, 수확을 해 가지고 가시라 그러니까 이렇게, 어, 몇 분들이 오셔서 지금 수확을 하고 있는, 예, 수지 수확을 하고 있는 서정꾸지뽕 농원입니다. 예, 아직까지는, 어, 열매도 잘 익었고, 어, 수확을 해 가지고 가서 뭐 효소를 담거나 안 그러면 술을 담거나 뭐 액기스를 해서, 어, 먹거나 이렇게 해서, 음, 먹을 수 있는 그런 꾸지뽕입니다. 꾸지뽕의 효능에 대해서는 그 인터넷이나 뭐 이런 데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여러 가지 그 작용이 있습니다. 뭐 항암 효과라든지, 그다음에 당뇨, 뭐 혈압, 변비, 특히 이제 여자분들의 그, 어, 여성 질환에 아주 좋다고 이렇게 검색이 될 겁니다. 어, 매년 제가 이렇게 꾸지뽕 농사를 짓고 있는데 올해가 팔 년 차입니다. 예, 나무도 어느 정도 감나무처럼 이렇게 커서, 예, 멀리서 보면 꼭 감이 달려 있는 것이 그렇게 보입니다. 예, 여기는, 어, 멀리서 오셔서 사진 작가분인데 꾸지뽕 그 사진도 찍고 뭐, 어, 좋은 영상도 이렇게 만들려고 지금, 어, 수확하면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있네요.
어, 수확이 아무래도 구, 아, 시월 한 말쯤 되면은 거의 꾸지뽕 수확은 다 끝이 날 것 같습니다. 어, 이때까지, 어, 체험을 하면서, 어, 꾸지뽕을 따가지고 가실 수 있으면은 오셔서, 어, 따가지고 가셔서 좋, 가셔도 좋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뭐, 어, 여, 그렇게 뭐 많이는 없지만은, 없지만은 한 시월 말까지는 수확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여기도 뭐 하여튼, 어, 몇 명씩 모여서 이렇게 열심히 체험하면서 꾸지뽕을 따고 있습니다. 예, 오시려, 오시려면은 미리, 어, 전화를 한번 주시고 오시면은, 어, 제가 직접 가서, 어, 설명도 해드리고 따는 방법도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시간이 되시면은 한번 오셔서, 어, 딱 가시는 그 체험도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예, 오늘도 저희 꾸지뽕 서정농원을, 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아, 내년에는 더 좋은 꾸지뽕 농사를 짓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서정 꾸지뽕농원, 예, 내년에도, 어, 시간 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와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바이바이.